출애굽기 9장 13절부터 마지막 35절까지 말씀을 받겠습니다. 출애굽기 9장 13절부터 35절까지입니다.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이르시되 아침에 일찍이 일어나 바로 앞에 서서 그에게 이르기를 히브리 사람의 하나님 여호와의 말씀에 내 백성을 보내라. 그들이 나를 섬길 것이니라.
내가 이번에는 모든 재앙을 너와 네 신하와 네 백성에게 내려 온 천하에 나와 같은 자가 없음을 내가 알게 하리라.
내가 손을 펴서 돌림병으로 너와 내 백성을 쳤더라면 내가 세상에서 끊어졌을 것이나
내가 너를 세워서 나의 능력을 네게 보이고 내 이름이 온 천하에 전파되게 하려 하였음이니라.
내가 여전히 내 백성 앞에 교만하여 그들을 보내지 아니하느냐.
내가 하필 내가 무거운 우박을 내리니 애굽 나라가 세워진 그날로부터 지금까지 그와 같은 일이 없었더라.
이제 사람을 보내어 내 가축과 내 들에 있는 것을 다 모으라. 사람이나 짐승이나 무릇 들에 있어서 집에 돌아오지 않는 것들에게는 우박이 그 위에 내리리니 그것들이 죽으리라 하셨다 하라 하시니라.
바로의 신하 중에 여호와의 말씀을 두려워하는 자들은 그 종들과 가축을 집으로 가게 하였으나
여호와의 말씀을 마음에 두지 아니하는 사람은 그의 종들과 가축을 들에 그대로 두었더라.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이르시되 너는 하늘을 향하여 손을 들어 애굽 전국의 우박이 애굽 땅의 사람과 짐승과 밭의 모든 채소에 내리게 하라.
모세가 하늘을 향하여 지팡이를 들매 여호와께서 우레소리와 우박을 보내시고 불을 내려 땅에 달리게 하시니라. 여호와께서 우박을 애굽 땅에 내리심에
우박이 내림과 불덩이가 우박에서 내리니 쉬게 되나니 나라가 생긴 그때부터 애굽 온 땅에는 그와 같은 일이 없었더라.
우박이 애굽 온 땅에서 사람과 짐승을 막론하고 밭에 있는 모든 것을 쳤으며 우박이 또 밭의 모든 채소를 치고 들의 모든 나무를 꺾었으되
이스라엘 자손들이 있는 그곳 고센 땅에는 우박이 없었더라.
바로가 사람을 보내어 모세와 아론을 불러 그들에게 이르되 이번은 내가 범죄하였노라. 여호와는 의로우시고 나와 나의 백성은 악하도다.
여호와께 구하여 이 우레소리와 우박을 그만 그치게 하라. 내가 너희를 보내리니 너희는 다시는 범죄하지 아니하리라.
모세가 그에게 이르되 내가 성에서 나가서 곧 내 손을 여호와를 향하여 펴리니 그리하면 우레소리가 그치고 우박이 다시 있지 아니할지라. 세상이 여호와께 속한 줄을 왕이 알리이다.
그러나 왕과 왕의 신하들이 여호와 하나님을 알지 두려워하지 아니할 줄을 네가 아느니라.
그때에 보리는 이삭이 나왔고 삼은 꽃이 피었으므로 삼과 보리가 상하였으나
그러나 위가 쌀보리는 자라지 아니하므로 상하지 아니하였더라.
모세가 바로를 떠나 성에서 나가 여호와를 향하여 손을 펴매 우레소리와 우박이 그치고 비가 땅에 내리지 아니하니라.
바로가 비와 우박과 그 우레소리가 그친 것을 보고 다시 범죄하여 마음을 완악하게 하니 그와 그 신하가 꼭 같더라.
같이 읽습니다. 바로의 마음이 완악하여 이스라엘 자손을 내보내지 아니하였으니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말씀하심과 같더라. 아멘. 예, 오늘 말씀은 하나님이 애굽에 내리시는 일곱 번째 재앙인 우박 재앙을 기록하고 있는 말씀인데요. 다른 재앙에 비해서 상당히 길게 그렇게 기록이 되어 있는 것을 볼 수 있죠. 자, 15절, 16절 보니까 하나님이 이런 말씀을 하세요. 한번 같이 봅니다. 시작. 내가 손을 펴서 돌림병으로 너와 네 백성을 쳤더라면 내가 세상에서 끊어졌을 것이나 내가 너를 세웠음은 나의 능력을 네게 보이고 내 이름이 온 천하에 전파되게 하려 하였음이니라. 아멘. 자, 하나님께서 지금까지 가만히 보면 바로에게는 이 직접적인 피해가 가지 않도록 그렇게 하셨던 것을 보게 됩니다. 뭐 개구리 떼가 궁으로 넘나들고 침상에 오르고 뭐 이런 간접적인 그런 피해는 있었지만, 또 그 바로 앞에서 악성 종기 같은 경우도 요술사들 또 모든 애굽 사람의 몸에 났지만, 하여튼 15절에서 내가 손을 펴서 돌림병으로 너와 내 백성을 쳤다면 내가 세상에서 끊어졌을 것이나, 하나님께서 바로를 전염병으로 완전히 심판해서 죽이실 수도 있죠. 근데 그렇게 안 했다는 거거든요. 그렇게 안 한 이유가 뭐라 그럽니까? 내가 너를 세웠음은 나의 능력을 네게 보이고 내 이름이 온 천하에 전파되게 하려 하였음이니라. 그렇습니다. 하나님은 바로를 통해서 하나님의 이름이 온 세상에 전파되기를 원하신다는 거예요. 여러분, 이런 하나님 마음은 지금도 동일하시죠. 하나님께서는 우리에게만이 아니고 온 세상에 하나님의 존재와 그 위대하심과 그 거룩하심이 온 세상에 전파되기를 원하시는 줄로 믿습니다. 바로를 통해서 지금 그 일을 하신다는 거예요. 그래서 그것 때문에 완전히 생명을 끊지 않고 세워뒀다고 하는 것입니다.
자, 근데 참으로 안타까운 것은 하나님이 바로를 통해서 하나님의 이름을 온 세상에 전파하시는데 뭘 통해서 그렇게 하시는 거예요? 바로에게 재앙을 내리시는 걸 통해서 그렇게 하신다는 거죠. 그러니까 바로는 참으로 안타깝게도 하나님의 도구로 쓰임을 받긴 하는데 얻어맞는 방법을 통해서 하나님의 능력을 세상에 선포하는 이런 지금 도구로 쓰임을 받고 있다고 하는 거예요. 여러분, 뭐 그럴 가능성이 별로 없습니다만은 바로가 하나님 앞에 한두 대 얻어맞았을 때, 벌써 오늘은 7번째 재앙인데 한두 대 얻어맞았을 때 정신 번쩍 차리고 하나님 앞에 항복하고, 그리고 아이고 하나님 정말로 내가 잘못했습니다. 하나님만이 정말로 참신이고 경배할 대상이고 생명의 주이십니다. 이렇게 해서 하나님께로 돌아와서 자원해서 하나님의 능력을 세상에 선포하는 이런 사람이 되었으면 얼마나 그와 그 백성들에게 정말 놀라운 축복의 사건이 되겠어요. 오늘날도 여러분 그 이집트를 가보면 알지만은 이집트가 여러분 되게 못 삽니다. 이 성경 시대만 해도 애굽은, 이집트는 세계를 호령하는 나라였어요. 이집트 가보면 여러분 우리가 뭐 이렇게 TV로나 이렇게 보면 알잖아요. 피라미드 같은 게, 그죠? 스핑크스 뭐 그거 어마어마합니다. 피라미드를 쌓는 그 돌 하나가 집채만 해요. 우리 집채만 해요. 그런 어마어마한 나라인데 지금 가보면 하늘에서 비행기를 타고 보면 지붕이 없는 집이, 지붕을 얹지 못한 집이 어마어마하게 많아요. 수도 카이로 공항이 우리나라의 버스 정류장만도 못해요. 너무 지저분하고 가난하고 더럽고. 근데 이 만일 바로가 이때 회개하고 하나님께로 돌아와서 하나님을 섬기고 바로가 명령을 내려서 우리 하나님 섬기는 나라가 되어야 된다. 이랬으면 오늘날의 이집트가 어떻게 됐겠느냐. 그 당시에 최고의 나라였는데 세계를 호령하는 축복의 통로가 되지 않았겠어요? 그런데 바로가 그렇게 안 했다는 거거든요. 그 세상 욕심을 놓지 못해서 결국 계속 얻어맞는 이런 일들을 통해서 하나님이 얼마나 위대하신지를 선포하는 이런 사람이 됐는데, 사랑하는 여러분, 간절히 바라기는 저와 여러분들은 바로처럼 이렇게 역설적으로 하나님을 증거하는 데 쓰임받지 말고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고 성경과 우리 삶을 통해 하나님을 바르게 알고 말씀에 순종하고 자원하여 전도하고 선교하는 그런 도구가 됨으로 말미암아 우리와 우리 자손들이, 우리 민족이 하나님 앞에 큰 복을 받아서 참으로 온 세상의 축복의 통로로 쓰임받는 아름다운 역사가 있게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예. 자, 근데 안타깝게 바로는 그렇게 하지 못했다라고 하는 것이죠. 자, 그래서 하나님이 이제 일곱 번째 우박 재앙을 내리시는데, 자, 이번 재앙에서는 처음으로 애굽 사람이 이제 생명을 잃어버리는, 죽게 되는 그런 사건이 일어나는 것을 보게 됩니다. 자, 그런데 그 전에 하나님께서 생명을 치시기 전에 피할 길도 알려주시는 것을 우리가 말씀을 통해서 보게 되지요. 자, 19절 말씀 같이 봅니다. 시작. 이제 사람을 보내어 내 가축과 내 들에 있는 것을 다 모으라. 사람이나 짐승이나 무릇 들에 있어서 집에 돌아오지 않는 것들에게는 우박이 그 위에 내리리니 그것들이 죽으리라 하셨다 하라 하시니라. 아멘. 자, 가축이나 사람이나 이제 우박의 재앙에 죽게 될 텐데 사는 비결이 있다. 사는 방법이 뭐냐? 하나님의 말씀을 마음에 두고 순종해서 가축이나 모든 것들을, 생명체들을 집안으로 데려다 놓으면 죽음을 면할 것이다. 피할 길을 알려주십니다. 자, 그래서 이제 바로의 신하들 중에서 하나님을 두려워하고 말씀을 가슴에 두고 순종하는 사람들이 생겨나요. 그래서 20절, 21절 어떻게 했다 그랬어요? 바로의 신하 중에 말씀을 두려워하는 자들은 그 종들과 가축을 집으로 피하여 들였으나, 21절 여호와의 말씀을 마음에 두지 아니하는 사람은 종들과 가축을 들에 그대로 두었더라. 어떻게 됐겠습니까? 우박에 맞아서 다 죽게 되는 것이죠. 우리는 여기서 두 가지를 알게 되는데, 첫 번째는 뭐냐 하면 하나님의 구원은 어느 특정한 민족에 국한된 게 아니다라고 하는 거예요. 봐요. 애굽 사람도 구원하시잖아요. 누구든지 하나님의 말씀을 가슴에 마음에 두고 순종하는 사람은 구원하시는 겁니다. 그 애굽 사람도 하나님의 말씀을 마음에 두고 순종하면 살게 되는 것이죠. 할렐루야. 예, 하나님은 어떤 특정한 민족의 하나님이 아니고 온 세상의 주님이신 줄로 믿습니다. 모든 세상 사람을 다 구원하시기를 원하신다는 거죠. 요즘에 미국에서 아시아인들을 향한 그 증오와 폭행, 혐오 이런 것들이 막 일어나잖아요. 인종차별. 인종차별 정말 없어야 됩니다. 여러분, 모든 사람은 피부가 흰색이든 검은색이든 다 하나님의 형상을 따라 창조된 존귀한 존재들인 거예요. 근데 피부색을 가지고 차별하고 그렇게 해서는 절대 안 된다. 동남아시아 사람들을 보고 어떻게 보면 여러분 좀 어떻게 보면 좀 이런 표현이 좀 미안합니다만은 조금 부족해 보이잖아요. 우리나라 사람들보다도 되게 좀 부족해 보이고, 그래도 어때요? 똑같은 하나님의 형상으로 창조된 하나님의 형상이라고 알고 그들을 하나님의 형상답게 창조된 존귀한 존재로 대우하고 우리가 그렇게 살아야 된다고 하는 것이죠. 하나님은 그들도 구원하기를 원하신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자, 그래서 하나님이 애굽 사람들도 구원하시고 또 누구든지 말씀을 믿고 순종하면 구원받을 수 있다는 걸 보게 됩니다. 그래서 여기서 우리는 믿음이 곧 순종이다 이런 걸 다시 보게 되죠. 내가 하나님 말씀을 믿습니다. 그래놓고 그 종들과 가축들을 집으로 돌려보내지 않았으면 맞아 죽는 거죠. 근데 하나님 말씀을 믿었기 때문에 어떻게 했어요? 순종한 거죠. 믿음은 곧 순종이라는 것을 우리가 다시 보게 됩니다. 자, 그래서 이번 재앙으로 말미암아 많은 사람들이 죽게 되자 바로가 회개하기 시작합니다. 자, 27절 같이 봅니다. 27절 시작. 바로가 사람을 보내어 모세와 아론을 불러 그들에게 이르되 이번은 내가 범죄하였노라. 여호와는 의로우시고 나와 나의 백성은 악하도다. 이번에는 내가 범죄하였노라. 회개하죠. 그런데 여러분, 이 회개는 얼마 가지 못해요. 또다시 번복이 되죠. 34절 시작. 바로가 비와 우박과 우레소리가 그친 것을 보고 다시 범죄하여 마음을 완악하게 하니 그와 그의 신하가 꼭 같더라. 아멘. 자, 잘못했습니다. 그래놓고 문제가 해결되니까 또다시 마음이 돌아왔어요. 완악하게 됐습니다. 바로의 회개는 진정한 회개가 아니고 거짓 회개죠. 그러니까 바로가 범죄했다, 내가 잘못했다라고 하는 거는 진짜 자기의 잘못을 하나님 앞에 뉘우쳐서 그렇게 반성하고 하나님께로 돌아오고자 하는 이런 회개가 아니고 지금 눈앞에 당하고 있는 이 괴로움을 빨리 해결하기 위한 그런 어떻게 보면 술책에 불과한 거죠. 이거는 진정한 회개가 아니고 거짓 회개죠. 여러분, 우리가 하나님 앞에 이렇게 회개하고 있지는 않은지를 돌아봐야 되는 것이죠.
나는 지금 내가 당하고 있는 이런 문제를 빨리 해결하기 위해서 하나님 잘못했습니다, 이렇게 하고 또다시 이전으로 돌아가는, 이전의 범죄로 돌아가는, 이전의 마음과 삶으로 돌아가는 이런 삶을 반복하고 있지는 않은가. 그렇게 해서는 안 된다라는 것이죠. 여러분, 진정한 회개는 지금 당하고 있는 고통에서 해방되기를 원해서 하는 회개라기보다 하나님 앞에 자기의 잘못을 진정으로 뉘우치고 하나님을 두려워하는 마음으로 이제 하나님께로 돌아가서 하나님 뜻대로 살고자 하는 마음으로 회개하는 그것이 진짜 진정한 회개다라고 하는 것이죠. 하나님을 두려워하고 하나님을 경외하는 믿음으로 회개해야지 지금 고통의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서 회개해서는 안 된다. 사랑하는 여러분, 진정으로 회개하면 하나님께서 두 팔 벌려 영접해 주시고 하나님의 자녀 삼아 주시고 풍성한 은혜를 베풀어 주시는 줄로 믿습니다. 탕자가 돌아왔을 때, 탕자가 아버지께 돌아왔을 때 아버지가 아무 소리 안 하고 그냥 받아주셨어요. 그리고 잔치를 열고 옷을 새로 갖다 입히고 가락지를 끼우고 신발을 신기고 그랬어요. 여러분, 가락지를 끼우고 신발을 신긴다. 그 당시 노예는 신발을 신지 않았습니다. 그러니까 가락지를 끼우고 신발을 신긴다는 것은 뭐냐 하면 아들의 지위를 완전하게 회복시키고 그 아들이 누리는 모든 것들을 다 누릴 수 있도록 그렇게 해주신다는 거거든요. 여러분, 우리가 하나님 앞에 은혜를 받고 축복으로 살아가는 길은 진정으로 회개하고 하나님께 돌아가는 길인 줄로 믿습니다. 하나님께 돌아가면 하나님께서 모든 문제를 해결해 주시고 회복시켜 주신다. 오늘의 이 코로나의 문제, 정말로 이제는 회복되어야 되는데 이 모든 문제가 회복되고 치유되고 그리고 이전으로 하나님의 축복으로 사는 길은 우리 모두가 다 회개하고 하나님께로 돌아가는 길인 줄로 믿습니다. 우리만이 아니고 모든 세상 사람들이 우리의 죄와 탐욕을 성찰하고 회개하고 하나님께로 돌아가는 역사가 있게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오늘 이 아침에도 우리에게 생명의 말씀을 주시고 우리가 어떻게 회개하고 하나님께로 돌아가야 되는 것인지 다시 한번 생각할 수 있도록 은혜를 베풀어 주시오니 감사합니다. 그저 자신의 잘못을 진정으로 뉘우치고 하나님께로 돌아가기만 하면 하나님이 모든 것을 회복시켜 주시고 하나님께서 받아주신다는 사실을 다시 한번 깊이 생각하고 아버지 하나님, 우리들로부터 또 우리의 모든 민족이 열방들이 회개하고 하나님께로 돌아가는 놀라운 역사가 일어날 수 있도록 은혜를 베풀어 주시옵소서. 하루속히 코로나가 종식되게 하시고 이전의 삶으로 돌아가 하나님의 축복을 누리는 모든 인류가 될 수 있도록 은혜를 베풀어 주시옵소서.
이 아침 우리의 기도를 하나님이 들으시고 응답해 주시옵기를 원하옵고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